우와. 오호. 다들 보이십니까? 예, 집에 가는 길입니다. 음. 너무나 오랜만이다. 너무 제가 오랫동안 연락을 못했어서 한번 오랜만에 켰어요. 머리를 묶었다 풀었더니 약간의 곱슬곱슬. 어머, 앞으로 다시 자주 올게요. 한 달을 채울 뻔했어요? 어머, 미안해라. 어머, 어머. 시간이 흐르는지도 모르고 살고 있었네. 쭉쭉쭉쭉쭉쭉. 촐랑. 아니요, 지금은 지방이 아닙니다. 아, 밥 너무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음, 맞아요. 제가 요즘 에스엔에스도 잠잠해서 꼭 항상 그러는 것 같아. 드라마 촬영을 하다 보면 에스엔에스에 신경을 많이 못 쓴 것 같아요. 반성을 해보겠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너무 밥에다가 김을 싸먹고 싶어서 싸먹었어요.
다들 열한 시인데 안 주무시네. 집 가는 길입니다. 퇴근길. 퇴근은 언제나 즐겁지. 하하. 제 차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뭐가 많이 생겼어요. 저번에도 한번 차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 옆에 서랍을 하나 놔뒀어요. 하나 놔뒀는데 음, 거의 눈이 건조해서 인공눈물, 매일 바르는 크림, 혹시 모르니까 선크림, 저번에 붙인 듀오덤, 그리고 텀블러랑 휴지랑, 이거는 제가 집에 있었는데 이제 차에다 갖다 놓은 건데 아직 별로 쓰진 않았어요. 포함. 아! 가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잖아? 아! 제 친언니가 선물해줬어요. 근데 이걸 막잖아요? 그러면은 더 안 들려요. 이거 놔뒀고? 근데 쓴 적은 거의 없던 것 같아. 그리고 제 여기 밑에 서랍에 어, 재채기 나올려 해. 아. 자, 어, 또 광각이야. 제가 원래 쪽지를 자주 쓰는데 쪽지랑 원래 여기 다 간식이었거든요? 근데 즙들로 이제 가득해요. 홍삼, 호박즙, 알로에, 혹시라도 아침에 어, <laughs> 엄마가 준 콘스프, 이거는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한 청심환? 그렇습니다. 그러고 소개할 만한 게 없네, 오늘은. 아프면 안 돼. 그래서 이 앞에도 이 여기 안에 있는 것도 약이 아니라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끝입니다. 그리고 뭐가 없습니다. 핫팩? 그렇습니다. What's in my bag? 할 게 없어요. 전에 다 소개를 했는데 요즘 갖고 다니는 게 없어서 대본, 아이패드. 그렇지만 저기 트렁크에는 제가 자주 먹는 젤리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많아요. 크리스마스 브이로그가 뭐지? 그 우리 다 같이 했던 그건가요? 그 멤버들과 함께 했던 그거 맞아요? 아, 그때 저 있었는데 그거 찍을 때는 제가 스케줄하고 늦게 가가지고 거기에 영상에 제가 없습니다. 흠. 근데 뒤늦게 합류했다는? 그래서 굉장히 즐겁게 보냈다는? 저는 그날 지방에서 촬영을 해서 서울 오자마자 넘어갔어요. 그래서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냈어요, 덕분에. 요즘 촬영 어때요? 음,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아직 많은 회차가 되진 못했지만 그래도 즐겁게 촬영하고 있어요. 집 가면 양치 있어요.
항상 일 끝나고 집에 갔을 때 양치가 반겨주는 게 너무 좋아요. 그러더라고. 언제나 퇴근길은 좋습니다. 립밤? 전 평소에 디올 립밤을 많이 써요. 얘기해도 되나 이런 거? 얘기해도 되겠지? 디올 립밤을 많이 쓰는데 오늘은 맥 립밤을 발랐습니다. 팡. 저녁? 밥에다가 밥 싸 먹었는데? 틴트 립스틱 잘 안 써요. 그냥 약간의 발색이 나오는 립밤을 써서 그렇습니다. 취미? 요즘에 취미를 많이 하진 못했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이게 취미인진 모르겠는데 가끔 쉬는 날들이 있으면 좀 한적한 공기 좋고 한적한 곳 가서 양치랑 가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구마도 구워 먹고 불멍도 한번 때리다가 그러는 것 같아요. 진짜 쉬는 날 있으면 가끔 그렇게 합니다. 깐머, 깐머, 깐머. 오랜만이네. 깐머. 옷 귀여워요? 이 옷은요, 제가 광고하는 온앤온입니다. 내 옷장은 전부 온앤온이라고. 귀엽죠? 오늘 이거에다가 어그 신고 왔어요. 이 머리 꽤 길렀어요.
머리? 머리? 한 이 정도? 음. 요즘 자주 먹는 간식이 하나 있어요. 아, 두 개 있다. 하나는 초콜릿. 당이 떨어질 땐 초콜릿. 그리고 이제 중간에 뭔가 씹고 싶다. 그리고 피곤하다 하면 젤리가 촬영장에서 사실 최고의 <laughs> 간식인데 제가 좋아하는 젤리가 하나 있어요. 이건 슈가프리인데 슈가프리답지 않게 정말 맛있고 슈가프리인데 보통은 칼로리가 높단 말이야. 근데 걔는 칼로리도 낮아. 근데 딱 먹었을 때 약간 새콤달콤해. 그것이 무엇이냐? 비타민 C가 함유가 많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즙이 있어요. 쿠팡에 팔아요. 매니저님 혹시 지금 더 있어요? 젤리?
젤리요?
여기 있어요? 이름 알려줄게요. 어, 있나요?
젤리 아까
아, 아까 다 먹었죠? 새로운 게 있을까 했었어요.
젤리가 차 뒤에 있는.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 그건 어? 여기 아래도 있으려나?
여기 서랍에 있을 거예요.
저 깊게 어딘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슈가로로. 이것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제 재미있는 취미 중에 하나가 좀 그러니까 일 안 할 때, 쉴 때, 그러니까 촬영하기 전에, 그러니까 아예 작품 들어가기 전에 좀 이런 간식류들을 이것저것 다 먹어봐요. 그리고 괜찮은 거를 오! 하고 찾아요. 근데 이거 진짜 괜찮아. 그리고 지퍼백이 달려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먹다가 다시 닫아놓을 수도 있고, 자, 꽤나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음.
음. 음. 쿠팡에 팝니다. 봐봐. 당류가 영이야. 지방도 영이고 콜레스테롤도 영이야. 트랜스지방도 영이고 포화지방도 영이야. 비타민은 오백이야. 당 알코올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정도는 열심히. 그리고 보통 이런 젤리들은 설탕이 안 들어있어도 보통 칼로리가 진짜 높단 말이죠. 팔십팔 칼로리. 아, 지, 지퍼백이 왜 필요하냐고. 아, 이게 한 입 이렇게 먹고 갑자기 또 촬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닫아놔야지. 이건 피피엘 아니고요. 내돈내산. 응? 남는 게 아니라 다시 촬영을 하느라 이렇게 닫아놓는 거. 약간? 봐봐. 복숭아 농축액, 복숭아 백 퍼센트. 음. 눈이 졸린 게 티났네. 어쨌건 슈가로로는 사랑입니다. 다시 넣어놓기. 매니저님 이거 맛보셨어요?
아니요, 못 먹어봤어요.
아. 자, 찐 리액션이 가야 돼 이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아, 이거 왜 안 드셔보셨구나? 이거를 매니저님 손 한 번만요. 하나 드셔보세요. 괜찮죠? 어때요? <laughs> 왜 웃어요?
음, 네, 맛있어요.
괜찮죠? 그죠?
음,
복숭아 젤리. 그쵸? 그거 칼로리도 팔십팔이고 설탕이 안 들어있는데 그 정도 마시면 정말 훌륭한 거죠.
엄청 엄청 맛있는데요?
과즙이 막 씹히잖아요? 음.
복숭아 맛.
맞아요. 이게 아주 무인양품 포도구미 초... 오! 무인양품 포도구미 초콜릿? 젤리 위에 초콜릿 있는데 어, 이것도 한번 먹어야겠다. <laughs> 맛있는 건 다 같이 나눠 먹어야 하는 스타일.
딸기 젤리? 딸기 젤리 먹어본 적이 없는데? 있나? 있었겠지? 기억이 안 나요. 이 복숭아 젤리에 꽂혀서. 근데 포도구미 궁금하다. 약간 마이구미를 초콜릿 묻힌 건가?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 마셨네? 괜찮아. 나에게 또 하나가 있어. 아, 캐모마일 차예요. 라이브? 이제 곧 꺼야 돼. 요즘 영통을 진짜 안 했다. 우와, 영통하는 사람? 요즘 영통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어쨌건 그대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다음에 다시 켜볼게요. 쿠팡의 고구마 말랭이? 브랜드가 뭐야? 어, 쿠팡을 끊어야 돼, 쿠팡을. 쿠팡은 너무 중독적이야. 없는 게 없어. 약간. 맞아, 쿠팡, 배민. 위험해. 그럼 저는 조만간 또 켤게요. 이제 다시 들어올게. 안녕. 즐거운 퇴근!